안녕하세요. 난과거북입니다. 오늘은 어, 쌍백 넘어 어, 그쪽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호연지기 사장님하고 어, 지인분하고 이렇게 같이 시방 저희 세 분이 왔는데요. 어, 지금 산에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골짜기가 여러 개 많이 심었는데 예, 산이 격, 경사져 가지고 좀 <laughs> 조심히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활동 여기 또 하루 또 난초 한번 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호연지기 사장님과 이방 <laughs> 같이 이렇게 예, 동행하고 오늘 산에 왔습니다. 그럼 산지에 가서 예, 좋은 개체 아니라도록 영상에 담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과거북입니다. 산행을 한 두어 시간 산행했는데 <laughs> 무의종은 안 보입니다. 두 앞면이 지방 생강근 두 쪽짜리하고 생강근 두 쪽짜리하고 이렇게 생강근인데 세 쪽짜리고 있는데 아주 입성이 좋아서 촬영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입성이 아주 아주 환엽변에 두 쪽짜리에서 이쁩니다. 이 저 지역에 지금 보고 있는데 아이 얼마나 많이 보시는데 아직까지는 무의종 발견해서 못했어요. 지금 보고 있는데 아, 난초는 제법 있는데 예, 무의종 안 보이네요. 답사를 좀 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난초가 있는데 촬영을 좀 해보고요. 예, 오늘 이곳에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와봤는데 아, 아주 난초도 많고 생강근도 이렇게 어린 생강근도 이렇게 있는데요. 아주 여기는 보이지 않고 있으면 덮어주고 이쪽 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근이 아, 변이 아주 좋아요. 아, 이게 뭐요? 뽑, 뽑혀져 있는 거 심어주고, 아, 변이 지금 여기 생강근이 이렇게 있는데 아, 변이 대단합니다. 변이 아주 대단해요. 이거 무엇이 들은 거예요 지금? 응?
또 뭔가 들은 것 마냥 있는데 무의종이 아니고 심어주고. 아, 이쪽에 엉덩이 이제 큰 산인데요. 생강근이 아주 많습니다. 네, 여기도 좀 생강근이, 야, 입성이 아주 좋은데, 아, 아주 두화변이로 아주 입성이 괜찮습니다. 이 개체는 아마 하나 갖다가 신화를 받아야 할란가 봐요. 아, 원체 두화변이로 편이 이 지역에 몇 개가 좋은데, 이 난초는 신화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잎이 대단합니다. 잎이 대단해요. 생강근, 예, 두 쪽짜리, 한 쪽짜리 이렇게 여러 개 다 있는데, 잎이 아주 대단합니다. 여기 잠깐 저쪽에 촬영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잎, 잎이 너무 <laughs> 아까워가지고, 아, 이거라도 사진을 담아보겠습니다. 아, 잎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잎도 지금 아주 두화변, 두화변에 아주 좋습니다. 생강근, 예, 두 쪽짜리가 있는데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환엽 저쪽에 촬영 한번 해보고. 아, 잎이 새카매갖고 막 진짜 아주 좋은데, 아, 변이 아주 <laughs> 이쁩니다. 이쁩니다. 아, 여기도 막 생강근이 개주에 있는데, 아, 생강을 조지고, 여긴 생강을 조지고, 두 쪽짜리가 있는데, 아, 무의종은 아니고, 아, 변이 아주 좋아서, 네, 지금 촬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그냥 운동 삼아 왔기 때문에 무의종 뭐 안 만나도, 예, 이렇게 운동 삼아 하루를 또 보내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그점 저점 촬영을 좀 해보면서, 예, 단추를 보고 있습니다. 어이차, 이 경사져 가지고 조심히 다녀야 되겠습니다. 아주 막 경사져 가지고 아주 안 좋아요. 무의종이 아니고, 무의종은 아니고, 아주 생강근이 저쪽에 있는데, 어이, 경사져 가지고 조심히 다녀야지. 아이고, 미끄러워, 미끄러워. 이것은 뭐요? 응? 뭐, 그런 거 마냥. 뭐요? 생강 좀 있는데, 예, 무의종은 아니고, 나무 밑에 막 이렇게 신화가 많이 박혀 있습니다. 아, 그 아래쪽에 내려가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막 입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다 일부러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저 위에 조합에는 신화를 한번 받아서 이쁘게 나오는지 한번, 예, 보도록 해야 되겠고요. 또 생강이 좀 있는데 촬영 좀 해보겠습니다. 아, 어디 보자. 생강이 좀 있는데, 응? 입이, 아, 요거도 생강근이, 아, 이거 많이 있습니다. 응?
잎이 아주 좋아요. 여기도 무인종이 하나 필 것 같은데, 아, 무인종이 정말 <laughs> 찾기가 힘듭니다, 이제. 아, 여기도 생각은 있고. 무인종이 정말 찾기가 힘들어요. 만나기가 힘들어요. 아, 그래도 마음 피고, 또 단초가 이렇게 바로 <laughs> 이런 이렇게 왔으니까, 예, 마음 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무인종은 아니고, 생각해봐. 요거는 너무 경사져가지고 위험해서 다니기가 안 좋습니다. 그러면 저거는 가지 말아야 됩니다. <laughs> 큰일 납니다. 낙엽이 막 미끌어가지고 아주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곳은, 위험한 곳은 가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도 서성이 강은 난초인데 무인종은 아니고, 이 위에 쪽에 올라가서 생강근이 하나 있는데 무인종은 아니고 덮어주고, 여기도 생강근이 하나 있는데 이런 데 하나 빠질 정도 <laughs> 나오고 있는데, 아, 안 보입니다. 어? 무인종이 하나 볼 것 같은데, 같은데 안 보여. 에이, 어이구, 아파. 가시가 막 찐득하다. 영 안 좋네. 예, 그럼 보다가 예, 좋은 개체 나오면 또 영상 이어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난과거북입니다. 한 바퀴 쫙 돌아서 좀 찾아가고 있는데요. 아, 여기 좀 신화를 받아볼 만한 난초가 있네요. 어? 산반도 소산반 개체 같은데 산반이 먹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예? 입장마다 전부 다 예, 이렇게 여기는 또 서반처럼 소산반 아마 먹은 것 같은데 이게 다 입장마다 있습니다. 아, 생강근 두 촉하고 한 촉하고 이렇게 있는데요. 아, 요거도 어린 촉이 하나 있는데 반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중간에. 예, 이게 지금 몇 촉 드는데, 아, 그 하단부에 또 이렇게 이것이 또 만나주네요. 아, 이거 지금 소산반, 서반 아마 아니고 소산반 계열 같은데, 예, 예, 고맙습니다. 오늘이라도, 예, 이렇게 보여주네요. <laughs> 아, 이거 테이크도 소산반 계열 같아, 소산반. 전부 입장마다 다 이렇게 있습니다. 어, 내려가서 보약 같은데, 산반이 먹어져 있는 것 같은데, 소산반 계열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이라도 <laughs> 소산반이라도 오늘 눈에 띄게 해주십니다. 여기도 단추가 있는데, 예, 좋은 아니고. 아, 그럼, 예, 내려가다가 또, 예, 좋은 게 있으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난과거북입니다. 한 바퀴 쏙 돌아갖고 좀 하다 못하 내려왔습니다. 내려가고 있는데요. 생강근이 좀 있길래 촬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려오면서 보니까 생강근이 아주 잎도 <laughs> 좋고 아주 오래오래 있습니다. 생강근이 아주 무늬종만 들면은 아주 좋은데, 아, 무늬종이 아닙니다. 아주 잎이 좋아요. 아주 아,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잎 잎들도 좋고 바다도 좋고. 자, 여기도 좀 있는데 덮어주고, 어, 여기도 있는데, 아, 이 막 생강근이 <laughs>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아, 무늬종은 없으니까 덮어주고, 아, 여기 잠깐 촬영하고 마무리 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서산반을 다섯 가바 출장을 해서 막 내려왔습니다. 아, 그래도 다니다 보니까 <laughs> 출장이 나오네요. 아, 여기 환엽병이 아주 입이 아주 환엽병입니다. <laughs> 이, 이 지역의 입이 아주 환엽병식으로 이렇게 둥글둥글 하면서, 요 떡잎 한번 보세요. 어? 떡잎 이렇습니다. 야, 정말로 완전히 환엽병인데, 아, 이쁩니다. 떡잎 이렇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아, 떡잎도 이쁘고, 아, 이렇게 이뻐요. 생강은 두 쪽인 것 같은데, 볼부가 있나? 볼부가 하나가 있는 것 같은데, 덮어주고, 아, 이 떡잎이 아주 이쁩니다. 자, 오늘 그래도 하루 여기 와서, 에, 에, 서산반 해체를 다섯 카바 하고, 또, 어, 에, 그 환엽병 교체 한 두 개 했는데, 신어봐도 올라가고, 아, 이 파도 이뻐서 생강 두 개짜리 환엽병을 두 개째 해체해봤습니다. 신화가 이쁘게 나올 것 같아서 꼭 일 호라 비슷한 무슨 변도 아니고 <laughs> 이편 S도 아니고 그런 비슷한 상태가 있길래 적합아 해서 신화 받아오려고 입수를 했습니다. 일단 좀 이전에 좀 촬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 귀하신 에, 귀한 분 호연지기 사장님과 또 지인과 이렇게 에, 세 분이서 이곳에 와서 답사를 해봤습니다. 답사를 해보니까 난초는 많이 있는데 많이 보셔가지고 그래도 좋은 데가 아니라도 소산반을 <laughs> 출장을 했습니다. 아, 여기 난초가 아래가 있는데, 에, 아까 다 올라가면 다 본 난초고, 예, 여기서 그러면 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또 산행에서 영상 담아서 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호연지기 사장님 저 위로 막 올라가셨는데 아직 안 내려오시네요. 아, 그러면 좀 이따가 시간 거자 댓글 만날 수, 내려가서 만날 것이고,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래도 하루 이렇게 와서, 예, 난초와 또 하루 이렇게 돌아봤습니다. 그래도, 예, 소산반을, 예, 다섯 카브짜리 생강은 다섯 개를 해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예.
그래도 이곳에 오니까 난초가 잎이 좋아서 마음에 듭니다. <laughs> 잎이 어떻게 좋은가, 아이고 막. 그래도 예, 이렇게 하루를 또 이렇게 난초가 돌아보니까 좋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